표승주 잘 받았습니다. 중앙에 김희진.
어, 일단 뭐 표승주 선수가 리시브를 잘 받아주었고 리시브가 잘 된다면 뭐 김수지 선수나 김희진 선수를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는 조송화 선수고요.
그렇습니다.
또 앞에 양효진 선수가 있느냐 정지윤 선수가 있느냐에 따라서 어, 전율
림 스파이크. 다시 유효 블로킹. 조송화 재빨리 셋업. 스파이크.
네. 아, 네.
어...
좋은 공격 나왔네요.
지금은 조송화와 김희진 선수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네요.
맞습니다. 굉장히 이 이 차 전환이 굉장히 빨랐던 두 선수였고요.
예.
지금 앞쪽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이 크로스 쪽, 대각 쪽에 이 코트가 많이 비었었잖아요.
예.
그 부분을
황민경이 로소를 봅니다. 스파이크. 유효 블로킹을 만들었고요. 김희진 밀어넣기.
네, 처리 잘해줬어요. 아, 오늘 조송화 선수가 일 세트 때 더블 컨택이 나오긴 했는데 어,